안녕하세요. 문과 교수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물은 투명합니다. 또한 바다가 푸른색이라는 것도 다 아실 겁니다. 분명 물은 투명한데 물로 이루어진 바다는 왜 푸른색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지 않으셨나요? 일각에서는 바다가 하늘의 파란색을 반사해서 푸르게 보인다는 의견도 있는데 그것은 오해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런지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많은 물들이 뭉쳐있기 때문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 즉 흔히 마시는 물이나 씻는 물은 모두 투명합니다. 심지어는 푸르게 보이던 바닷물도 병에 담으면 푸른색은 없어지고 투명하게 보입니다. 만약에 생수병을 가지고 어떤 바다의 물을 뜨더라도 그 물은 다 투명하게 보일 겁니다. 이처럼 소량의 물은 투명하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바다는 왜 푸른색처럼 보일까요? 이것에 대한 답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빛은 무지개에서 알 수 있듯이 빨강, 주황과 같은 붉은 계열부터 파랑, 보라와 같은 푸른 계열까지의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던 소량의 물에 빛이 닿을 때 빛은 그 물을 통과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량의 물은 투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물의 양을 가지고 있는 바다에 닿을 때 빛은 물에 흡수되고 물과 부딪히게 됩니다. 먼저 빛이 바다에 닿게 될 때 붉은 계열의 빛들은 바다에 빠르게 흡수됩니다. 여기서 흡수됐다는 것은 그 속성으로 바뀌는 게임과는 다르게 빛이 흡수되게 되면 우리는 그 색을 볼 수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반면에 푸른 계열의 빛들은 느리게 흡수되고 물과 부딪혀서 여러 방향으로 흩어집니다. 이렇게 빛이 여러 방향으로 흩어질 때 우리는 그 흩어진 빛의 색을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는 흡수되는 붉은색이 아닌 흩어지는 푸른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다 깊숙이 내려간다면 푸른 계열의 빛들도 다 흡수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깊은 바다에는 빛이 도달할 수 없고 그로 인해 검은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소량의 물은 빛이 통과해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는 투명하게 보이지만 바다와 같이 물의 양이 많은 곳에는 붉은 계열의 빛은 물에 흡수되고 푸른 계열의 빛은 물과 부딪히고 여러 방향으로 흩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눈은 바다를 파랗다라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소에는 궁금하지 않았지만 갑자기 어? 이거 왜 그럴까? 하는 과학 이야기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